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찾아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글입니다. 시작합니다. 내 인생의 절반은 고쳐 쓰는 작업을 위해 존재한다. 존 어빙. 평범한 글을 독창적으로 보이게 하는 것이 글을 매우 잘 쓰는 것이다. 호라티우스. 제대로 쓰려 하지 말고 무조건 써라. 제임스 서버. 영감은 당신이 쓰고 있을 때 온다. 매들렌 랭글. 글쓰기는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노동이다. 존 스타인벡. 용기가 없다면 대중을 위해 글을 쓸 수 없다. 하이네. 글을 쓴다는 것은 이해관계를 떠난다는 것이다. 카뮈. 글쓰기의 실천은 기본적으로 망설임들로 꾸며집니다. 롤랑 바르트. 모든 작품은 대체로 작가를 닮게 되어 있다. 세르반테스. 때로는 쓰기 싫어도 계속 써야 한다. 그리고 때로는 형편없는 작품을 썼다고 생각했는데 결과는 좋은 작품이 되기도 한다. 스티븐 킹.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